1학년에도 비슷한 성향이 있는데 1학년에는 조용해. 그지? 덜 해. 했니 얘네? C 구했어? 얘네? 해볼게. 다 풀었잖아. 숙제 다 했잖아. 했잖아. 그지? 7제곱은 C제곱 더하기 B제곱. 얘네에서 지금 보면 얘네 마이너스 2BC 코사인 120이야. 됐니 얘네? 근데 얘네에서 지금 보면 B 더하기 C가 주어졌어. 얘 몇이야? 코사인 120 몇이야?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얘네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러면 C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BC야. 됐니 얘네? 그럼 얘네 곱셈공식 변형 써야 돼. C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BC로 변신할 수 있지. 됐니 얘네? 그러면 얘가 8이래. 얘가 8이래. 그러면 BC가 몇이란 얘기야? 7제곱이야 얘네. 그럼 BC가 8, 8, 64에서 49 빼면 몇이니? 15니? 15. BC가 15네. 이해됐어 얘네? BC가 15래. 야, 얘네가 지금 보면 더한 게 8이고 곱한 게 15래. 몇이야? 몇이야? 53밖에 없잖아. 53. 얘 53. 아무거나 가져가도 돼. 그럼 넓이 어떻게 구해? 2분의 1 BC 사인 120이잖아. 이해됐어 얘네? 여기서 53 따로 안 구해도 어차피 곱하기 하면 끝나. 됐어 얘네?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또 해볼게. 28번, 36번, 36번, 37번 해볼게. 36번은 각각 봐야 돼. 각각. PAQ, 그 다음에 BQC, BQR 뭐 이렇게. 얘네.
근데 이거 했다. 테스트.
테스트 때 풀었어? 그럼 질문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그러면 테스트 때 어려웠어?
이거 질문했었어요.
다음 주에는 다른 학교 중간고사 하나 볼게. 이번 주 주말이다 얘들아.
상일요.
상일은 너무 쉽잖아.
아, 저번에 명일했어요.
지는 여고 안 다니면서 왜 여고를 적어? 상일여고가 더 쉬워.
아, 그래요?
상일여고는 많이 쉬워.
명일이 더 그 이미지가
비슷해. 비슷한데 그때 시험이 상일이 더 쉽게 나왔더라고. 비슷해. 1137번 해볼게. 얘가 호의 길이가 3대 4대 5래. 그럼 몇 도니?
몇 도야? 야, 중심각이 360도야.
네. 네.
그지? 걔네를 12등분 하는 거야.
네.
12등분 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3대 4대 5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10이래. 그러면 얘네 90, 120, 150 아니야? 이해했어 얘네? 그러면 각각 구하면 되잖아. 각각. 세 놈을 2분의 1 AB 사인 세타를 세 놈 하면 끝나잖아. 얘는 2분의 1 10 곱하기 10 곱하기 하면 끝나고 얘는 2분의 1 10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120. 또 얘는 2분의 1 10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150이네. 얘네 하면 끝나. 각각 길이를 구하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 이해됐어? 어차피 삼각형의 넓이를 찾는 거니까. 됐니 얘네?
뭔가 획기적인 방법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유. 굳이?
따로따로 구했는데 뭔가 구할 수 있게 생겼어요.
어. 뭔가 있을 것 같지 막.
네.
한 방에 막 얘들아 이거야 막 이런 거 그지?
없네요.
없어. 얘는 없어. 선생님 약간 그렇게 야 이건 이렇게 풀면 되게 쉬워 하는 것들이 몇 개 있잖아. 그런 것들 때문에 다른 문제를 막 기다리는 애들이 있다. 수투 같은 경우는 적분할 때 더 심해. 선생님 얘는 안 돼요? 막 이런 거 적분할 때 더 심할 거야. 58번. 야 재현아 지금 시작한 지 두 문제 했어. 자면 안 돼. 1158번 해볼게. 58번은 얘는 지금 봐봐. ACD의 넓이가 4루트 2래. ACD의 넓이가 4루트 2래. 그러면 각 D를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각 D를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얘네 이해했어?
네.
그러면 걔네가 몇이야? 4루트 2면 4 하면 몇이니? 걔네의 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어. 걔가 특수각이 아니어도 돼. 아니어도 돼. 무슨 얘기냐면 얘네에서 지금 보면 얘를 세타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는 2분의 1 4 곱하기 3 곱하기 사인 세타가 얘가 4루트 3이란 얘기야. 이해됐어 얘네? 그러면 얘네 4 버리고 사인 세타 뭐야? 사인 세타가 3분의 2루트 3이란 얘기네. 특수각이 아니네. 이해됐어 얘네? 그러면 마주보는 아이의 요각은 몇 도란 얘기야?
3분의 2 루트 2.
3분의 2루트 2야?
저기 주어진
아, 4루트 2야. 4루트 2야. 그럼 얘 2야. 그러면 얘네에서 얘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잖아. 그럼 우리는 요 길이만 알면 얘네에서 BC 길이만 알면 요 파랭이의 요 넓이는 2분의 1 BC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아니야?
이해했어 얘네? 그럼 우리는 BC 길이만 구하면 끝나는 거네. 이해됐니 얘네? 자, 원 안에 내접하는 아이가 쟤네에서 지금 보면 한 변의 길이가 공유하고 있어. 얘가 공유되고 있어. 그러면 얘네에서 얘를 x라고 하고 그냥 얘를 네모라고 해볼게. 네모를 기준으로 코사인 법칙을 양쪽으로 찢어서 보는 거야. 두 번. 그러면 얘네 왼쪽 아이는 뭐야? 네모 제곱은? 네모 제곱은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야, 서서 들어. 재현아. 너 지금 데이트하고 와서 지금 피곤해서 지금 푹 주무시는 거 아니야? 2 곱하기 너 자꾸 졸면 초콜릿 뺏어 먹는다. 너무 가혹한가? 얘들아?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눈을 부릅뜨고 있어. 자, 봐봐. 네모 제곱은 아래 거 하면 뭐야? 4제곱 더하기 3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세타인 거 아니야 얘네? 사인이 얘래. 코사인 세타 구할 수 있지? 얘네에서 코사인 얘는 뭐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야. 대입하면 x 구할 수 있어. 이해됐니 얘네? X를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끝나는 거야. 이해됐어 얘네? 오케이? 정리해보고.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또 해볼게. 59번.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한 게 59번이지?
네.
수업 시간에 한 게 59번이야.
이거 시험에 나왔어요. 맞아요.
그럼 얘 해 말어. 누가 질문했어?
저요.
왜 질문한 사람 해 말어. 김 선생님한테 질문했는데 나랑 똑같이 풀어줬어?
기억이 안 나요. 질문을.
질문 안 했어? 얘도 똑같아. 위에 문제랑 똑같이 BC 길이를 X라고 두고 걔네에서 지금 보면 세타 세타 잡아서 푸는 거거든? 아니네. 걔네 주어졌네. 그러면 얘는 각 A를 세타라고 하면 각 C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잖아.
네. 네.
그러면 얘네 BD를 연결해서 BD를 기준으로 코사인 법칙 두 개 써서 코사인 값을 구하는 거야. 이해했어?
네.
코사인 값을 구해서 보는 거야. 그 다음에 그럼 수열로 넘어가? 얘들아 1등급을 풀어와. 행복하게. 알았지? 어? 동상도 있고 한데 이것들아. 동상 문제 풀었어 도현이?
동상에서 동상만 풀었어요.
동상만 풀었다고?
네.
아, 이 페이지에서?
네, 이 페이지에서 동상만 풀었어요.
좀 이따가 시간 되는 만큼 풀어볼게. 1등급 우리 다 같이 해보자. 자, 그러면 수열로 넘어가 볼게. 1219번 봐봐. 1219번.
얘는 지금 보면 1219번이 A1 빼기 A4야. A4 빼기 A1이면 몇 D니? A4 빼기 A1이면 몇 D야?
3D.
3D야. 근데 얘는 A1 빼기 A4래. 그럼 몇 D야 얘는?
마 3D.
마이너스 3D야. 그러면 얘네에서 지금 D가 몇이란 얘기야?
마 3.
마이너스 3이야. 이해했어 얘네? 근데 얘네에서 지금 보면 A3 더하기 A4가 99래. 그러면 얘네에서 초항이 뭐야? A3은 A 더하기 2D고 A4는 A 더하기 3D지. 이해했니 얘네? 우리 지금 이거 아닌데? 19번인데? 19번인데? 지금 얘네에서 첫 번째 주어진 조건에서 볼 수 있는 게, 첫 번째 주어진 조건에서 볼 수 있는 게 얘가 마이너스 3D가 9야. 그래서 D가 마이너스 3이래. 그럼 얘를 초항하고 공차로 표현한다면 A 더하기 2D, A 더하기 3D니까 2A 더하기 5D 아니야? 얘가 99래. 그럼 초항 몇이니? 얘 마이너스 3이니까 몇이야? 초항이 몇이야?
57.
57이야? 얘네 57. 그러면 일반항 뭐야? AN은 57 더하기 n-1에 마이너스 3인 거 아니야 얘네?
네.
n-1에 마이너스 3이야. 얘가 0보다 어때야 돼? 처음으로 음수가 된대. 0보다 작아야 된대. 그러면 넘기고 얘가 넘어가면 57이 n-1에 3보다 크대. 얘네 얘가 더 크대. 57보다. 그럼 3 나누면 뭐야? n-1이 19 아니야? 넘어가면 20보다 크니까 21이 답이네. 그러면 얘네 봐봐. K번째 항이라고 할 때 그 항에 몇 번째인지 구하는 게 아니라 그 항의 값을 구하는 거잖아. 얘네에서 됐니 얘네? 근데 얘가 0이 되는 값 있니? 얘가 n자리에 20 대입하면 0인 거 아니야?
네.
그지? 그럼 공차 한번 내려가면 끝나는 거잖아. 마이너스 3이 답이네. 이해됐어 얘네? 오케이? 근데 보통 그 항을 구하라는 거보다 그 항이 몇 번째인지를 보라고 하는 게 더 커. 더 많아. 훨씬 더 많아. 자, 그 다음에 49번 먼저 하고 51번 할게. 1249번 봐봐. 첫째 항과 공차가 같은 등차 수열이래. 그러면 A랑 D랑 같다고 놓고 걔네를 풀면 SN 구할 수 있니? 첫째 항이랑 공차랑 같대. 그러면 모조리 다 그냥 A라고 해버리자. A라고 해버릴게. 그러면 SN은 어떻게 구해? SN은?
해볼게, 얘들아. 지금 보면 SN이 KAN이래. AN의 K배랑 같대. 그거 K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SN 같은 경우는 2분의 N의 초항 더하기 n-1의 A야. 초항하고 공차가 같으니까 얘네는 K의 얘네에서 지금 보면 n번째 항이 뭐야? A 더하기 n-1의 A인 거 아니야, 얘네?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서 A 버릴 수 있니? 이렇게 양변에? 양변에 A 버릴 수 있어? 이해됐어, 얘네? 그러면 K라는 아니, 야, 좌변을 먼저 정리하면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지. 걔네가 k 곱하기 n이네, n. 됐어? 그럼 얘가 사라지잖아. 그러면 k가 뭐야? K가 2분의 n 더하기 1이잖아. 이해됐어, 얘네? 그러면 얘네가 두 자리 자연수가 되도록 한 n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럼 n의 최대값은 몇이야? 얘네 k가 두 자리래. N의 잠깐만. K가 두 자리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 값은 몇이야? K가 두 자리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의 최대값이니까 k가 99인 거 생각하면 되겠지. 최대값이니까 k가 99면 뭐야? 198에 1 빼니까 197이 답이네. 이해됐어, 얘네? 최대값이니까 얘네 초항이랑 공차랑 같으니까 모조리 A나 모조리 D나 뭐 모조리 한 문자나 걔네 세 가지로 통일하면 돼. 됐니? 51번 봐봐. 됐어? 51번은 처음 두 개 항의 합이 주어졌고 마지막 두 개 항의 합이 주어졌잖아. 그러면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은 얼마일까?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의 합은 얼마일까?
두 개 나누기
그러면 첫 번째 항 더하기 n번째 항이나 두 번째 항 더하기 n-1번째 항이나 합이 어때? 같아. 그러면 걔네를 두 개 더하면 12 더하기 38 더하면 50이야. 그러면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이 25란 얘기야, 합이. 이해됐어, 얘네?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얘네의 합이 25란 얘기라고. 그럼 얘네 합 공식 어떻게 써? 2분의 n의 a1 더하기 an 아니야? 얘네의 합이 전체 합이 150이래.
얘가 150이래. A1 더하기 AN이 25라고 주어진 거야. 이 문제는. 이해됐어, 얘네? 그럼 얘가 25면 n이 몇이란 얘기야? 얘네.